자, 업종 종합 차트입니다. 이제 코스피. 그래서 내일은 이런 캔들이 나오길 바란다, 이렇게 장 끝나갈 때 올려드렸는데요. 자, 단기적으로 보시면 일단 코스피 지수만 놓고 볼게요. 자, 단기적으로 보시면 지수가 똑같습니다. 코스피 지수나 일반 개별 종목 차트나 일단 이제 추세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추세선. 자, 이런 추세선이 있죠. 아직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죠? 길게 보시면. 자, 그 다음에 주봉. 자, 주봉도 추세선을 그려볼 수 있죠. 자, 이거는 제가 어제 그려놓은 건데요. 요 흐름이랑 현재 비슷해요. 상승 기울기라든가 아니면 현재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부분이 좀 비슷하죠. 자, 그렇다면 주봉으로 보시면 아직까지는 5주선이죠. 5선 이탈이 안 나왔습니다. 이탈이 안 나온 상황이고. 자, 월봉을 보십시다. 월봉. 자, 월봉 잘 가고 있죠. 윗꼬리가 살짝 있지만 아직 이탈이 나오지 않은 상태예요. 그럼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대응할 거냐? 이런 단기 추세를 그려볼 수 있어요. 보이시죠? 자, 이런 단기 추세가 이렇게 꺾일 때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볼 수가 있죠. 뭐 보유 종목이 적으면 보유 종목을 다 던지고 본다든지 그런 식의 대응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뭐 시내 차트 패턴을 다 아신다면 이게 545라고 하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5일선 아래에서 급격하게 45도 각도로 강한 수급이 받쳐주는 거예요. 자, 요런 캔들이 나타나면 5일선 아래에서 이런 강한 캔들이 나타나면 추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겠죠. 그러다 또 꺾입니다. 보이십니까? 자, 아주 단기적으로 볼 때는 이런 식의 추세선을 그려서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이런 식의 추세선을 그려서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일 자, 뭐 요런 캔들이 나오면 어떨까요?
일단 반등 국면으로 볼 수 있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아니면 5일선 대응을 하셔도 됩니다. 5일선 일반 종목에서도 마찬가지죠. 5일선 이탈하면 뭐 컷을 하신다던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다 팔 수는 없겠죠. 그래서 비중을 10% 혹은 30% 이렇게 줄여 놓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5일선을 타면 비중을 살리고, 아니면 이런 강력한 캔들이 나오면 비중을 살리고, 여기도 마감에 5일선 이탈이 됐습니다. 그죠? 이해되십니까? 자, 이런 식의 대응이 가능하고요. 자, 현재는 박스권 내에서 큰 이탈이 없이 단기 조정 국면입니다. 근데 과거의 차트를 보시면 8, 9, 10월에 지수가 각각 10%에서 12% 정도 하락이 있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5일선을 깨면 비중을 줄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캔들, 5일선 아래 우상향이죠. 우상향이 나오면 비중을 다시 태우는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러한 5일선 아래에서 우상향 캔들이 나오면 비중을 다시 태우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단기 대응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비중은 50%를 자르는 방법이 있겠고요. 아니면 내려갈 때마다 10%, 지수 1%씩 빠질 때마다 10%씩, 15%씩 빼놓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탈 때 살리는 거죠. 왜? 지수 최저점을 우리가 알지 못하니까. 이런 식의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코로나 때 국면으로 볼까요? 코로나 때 국면. 자, 그래서 5일선 깨졌죠. 여기서 이미 깨졌네요. 5일선이 깨졌고, 그죠? 5일선이 깨졌고요. 자, 그 다음에 돌리다가 또 깨졌습니다. 이해되십니까? 5일선 아래 한 번도 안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비중을 처음에 뭐 50%가 됐든 아니면 10%가 됐든 30%가 됐든 줄이시다가 지수가 1%가 하락할 때마다 10%든 15%든 계속 줄여나가는 겁니다. 줄이시다가 이러한 강력한 캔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5일선을 탈 때 비중을 다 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주봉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봉으로도 이런 식으로요. 5일선 이탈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비중 조절을 하고 빠질 때마다 더 조절을 하고, 강력한 545 캔들 이나 우상향 5일선 아래 우상향 캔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5일선을 탈 때 비중을 다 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5일선을 침범하지 않았네요. 거의 9월까지. 이해되십니까? 9월까지 5일선 아래로 빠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3월부터. 그러면은 이때는 네, 비중 100%로 매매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표 확인 방법. 이제 삼성전자가 결국에 코스피를 이끄는 거 아닙니까? 그죠? 삼성전자가 결국 코스피를 이끕니다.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우리가 대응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11월에 지수가 많이 빠졌었죠. 8, 9, 10월, 8, 9, 10월에. 자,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뭐 5일선이나 11선 이런 데서 컷을 하는 겁니다. 그죠? 다시 올라타면 매수를 해보고, 5일선에서 자르고 다시 올라타면 매수를 하고, 자, 이런 식의 대응도 가능한 겁니다. 다시 올라타면 매수를 하고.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일단 삼성전자가 역사적인 최고점을 찍었죠. 그리고 네, 고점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 캔들을 보시면 1, 2, 3, 4, 5, 5일이에요. 5일. 그죠? 5일인데 마지막에 음봉이 나왔습니다. 5일선을 못하고 끝났죠. 그럼 사실 그 다음날 하락의 예상이 이미 되는 상황이었어요. 21선 이탈이 나왔고, 그죠? 나왔으니까 또 갭하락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죠? 삼성전자를 가지고도 네, 대응이 가능하고요. 21선 이탈했지만 아직은 제가 볼 땐 이렇게 큰 돈이 들어온 부분, 기둥을 세운 부분, 여기 저 박스권을 깨지는 않았다. 그죠? 그래서 아직은 네, 뭐 깊은 조정 국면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캔들 이렇게 돌려주면, 그죠? 가장 좋은 흐름이 되겠죠. 이렇게 다시 네, 박스권 저항대를 맞고 내려올 수도 있고, 아니면 돌파를 하러 올라갈 수도 있고, 네, 차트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기 대응 시에는 가장 기본적으로는 네, 일봉 캔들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이탈 시에 비중을 좀 줄여 놓던가.
그죠? 아니면 이 추세를 이렇게 돌릴 때 다시 비중을 실던가, 뭐 이런 식의 대응도 가능하겠죠. 어차피 지수가 조정이 어디까지 올지 모르겠지만, 네, 뭐 만에 하나라도 이렇게 꺾이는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우상향 추세입니다. 크게 보시면. 그래서 당분간은 이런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죠? 근데 이제 3, 4월에 또 실적이 좋겠죠? 네, 실적이 좋으니까 단기 조정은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습니다.